너네 DN솔루션즈 알아? 초정밀 공작기계 분야 국내 일 위, 글로벌 삼 위 기업이야. 천구백칠십육 년 대우중공업이 창원에 공작기계 공장을 세우면서 역사가 시작돼. 그전까지 일본이나 유럽에서 기계를 수입해 쓰던 시절이었거든. 천구백팔십 년 드디어 국산화 일 호 작품인 엔씨 선반 PUMA ten을 만들었어. 선반이라는 건 쇳덩이를 도자기처럼 돌려가며 깎아내어 부품을 만드는 기계야. 자동차 엔진 안에 들어가는 원통형 부품 같은 게 전부 이 기계에서 나와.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이걸 해외 수출까지 했어. 그리고 이후 머시닝 센터라는 기계를 내놨어. 자동으로 공구를 바꾸며 형상을 만들어내는 기계인데 드릴처럼 구멍도 뚫고 칼처럼 자르는 등 여러 공정을 한 번에 자동으로 처리했지. 이 기술로 자동차, 항공기, 반도체 장비 부품까지 다 만들어낼 수 있었어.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무려 이십육 종의 씨엔씨 선반을 개발했어. 이제는 사람이 직접 조작하지 않아도 컴퓨터에 숫자만 입력하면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 단위까지 정밀하게 깎아냈지. 비행기 날개나 의료용 인공관절처럼 복잡한 곡선도 한 번에 가공할 수 있었어. 하지만 천구백구십구 년 대우그룹이 파산하면서 이천오 년에 두산그룹에 편입돼 이름을 두산인프라코어로 바꿨지. 그러다 이천십육 년 두산그룹의 유동성 위기로 공작기계 사업부가 MBK파트너스에 매각됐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DTR오토모티브에 인수되면서 지금의 DN솔루션즈로 새롭게 태어났어.
안녕하세요.
그래서 지금은 매출 약 일조 팔천억 원, 임직원 약 천오백 명, 평균 연봉 약 칠천삼백만 원. DN솔루션즈 이야기였어.